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저는 오늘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민간 임대 아파트 경기도 안성 당왕지구 금호어울림 금호건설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열두 개 동 천이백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십사 평은 이억 구백, 삼십 평은 이억 사천팔백, 삼십사 평은 이억 팔천. 여기에 허그 보증, 임대보증은 백 퍼센트 안전보장해드리고 취득세 및 세금이 전혀 발생되지 않고 또한 확정 분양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다 하시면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민간 임대 아파트 여기 예전에 청약을 한번 받았었는데요. 그야말로 완판 중에 완판이었습니다. 어, 청약 당시 결과는 전체 이백십삼 대 일, 정말 어마무시한 경쟁률로 끝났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건설사에서 갖고 있는 회사 보유분 물건으로 정말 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 잔여 세대가 남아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직접 나와 보시면 주변 시세보다 삼십사 평 기준은 일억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아파트로 금호어울림 선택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고덕 삼성 반도체, 용인 하이닉스, 용인 삼성 등 자차 출퇴근이 가능한 대기업들이 포진하고 있어 신축에 대한 수요가 괜찮으며 제이 경부고속도로 안성 구간이 개통하면서 실제로 두 시간 거리가 한 시간으로 단축되며 위쪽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에게 지금 이 경부고속도로 개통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일 군 브랜드 금호건설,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 일억 정도 저렴하게 나온 주변 시세, 시세 차익 바로 낼 수 있는 즉시 입주 아파트, 허그 보장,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모델하우스는 삼십사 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십이 층 건물에서 이십이 층 올라왔습니다. 오늘 계약자분의 방 실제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어가지고요. 여기 있는 모델하우스 유니트도 있지만 이렇게 안에 제가 실제로 볼 수 있는 계약자분, 어, 집을 좀 양해를 받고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한 층에 두 세대 이렇게 모습을 갖추고 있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요 집입니다. 지금 입주 청소가 아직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모습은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안에 구조나 옵션 사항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집은 보니까 왼쪽에 신발장 네 칸 이렇게 밑에 띄움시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거울이 달려있고 여기도 신발장 네 칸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들어가는데 햇살부터, 와, 여기, 여기는 또 호수가 view도 좋네요. 지금 보니까 에어컨이 조금 안, 그 선택이 안 돼 있는 집을 계약하신 것 같습니다. 집마다 옵션 사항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요. 어, 여기는 지금 방이 네 개인 구조고요. 방이 세 개인 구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마다 구조 옵션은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나오셔서 지금 남아있는 타입 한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수 있는 타입에서 큰 틀은 바뀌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우물형 천장까지는 다 무상으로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무상으로 드리는, 어, 품목들은 제가 다 이렇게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실 뻥뷰로 넓게 나왔고 가로폭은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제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크기가 굉장히 좀 크게 나왔습니다. 실사용 면적은 거의 한 삼십육 평 정도 나왔고요. 야, 지금 굉장히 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민간 임대 아파트와 일반 분양의 장점을 두 가지 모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안에도 굉장히 좀 잘 지어놨고, 무엇보다 요즘에 하자 문제도 많잖아요. 이렇게 나오셔서 꼼꼼하게 보고 선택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와, 아일랜드 식탁 요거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왼쪽에 보시면 요 냉장고 장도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에 등까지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서두에 방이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조금 이따 설명드릴 여기가 알파룸 공간입니다. 그래서 방이 총 네 개다. 여기는 구조가 지금 삼십사 평 팔십사 타입 보고 계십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맞통풍 칠 수 있게 창문 확인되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보니까 밥솥자리까지 잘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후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후드, 예, 후드도 들어가 있고, 차단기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 세탁실 공간인데요. 오른쪽에 세탁기 놓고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낮이 시설 되어 있고 선반까지 드리네요. 선반까지 드리고, 어, 보일러는 귀뚜라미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창문 피브이씨 환기 위해서 잘 들어가 있고, 문도 소, 소음 때문에 두꺼운 거 이렇게 보시면, 예, 두꺼운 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계신데, 와, 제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크기가 잘 나왔다는 점 말씀드리고 다시 이어서 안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아, 안방도 실물 괜찮게 나왔습니다. 크기는 삼 점 구, 사 점 육, 거의 사 미터 정도 가까운 폭이랑 가로폭 삼 점 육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 미터, 삼 점 육 미터 이렇게 나왔고, 여기는 또 팬트리 공간이, 이야, 팬트리 공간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저기 창문까지도, 와, 제가 재보니까요 삼 점 팔 미터, 거의 사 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눈에 보이시는 거는 다 드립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장이잖아요. 이렇게 선반이랑 이런 것도 다 드립니다. 또 왼쪽에는 주부님들 제일 좋아하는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 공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 여기는 화재 대피 공간입니다. 그래서 따로 있는 거는 없고요. 여기는 화재 대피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방 드레스 공간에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공간입니다. 안방 화장실 잘 나왔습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네요. 바닥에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발코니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실외기 자리가 오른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밑에 배수시설, 스프레이건. 와, view도 너무 좋습니다. 뻥view에다가 여기는 우선 여기가 이제 어, 그 루브 셔터 달려 있고, 이렇게 나중에 에어컨 설치되면은 실외기 공간, 실외기 공간이 여기 안방 발코니에 달려 있습니다. 우선 시세 대비보다 일억 정도 싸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바로 거주도 하면서 시세 차익 보실 수 있는 곳이라 와보시면 한번 가격 보시면 괜찮은 가격이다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에 이어서 주방까지 이렇게 전실을 지나서 여기 네 번째 방이다. 아, 네 번째 방도 방답게 괜찮게 나왔습니다. 알파룸 공간 이 점 육 미터, 이 점 오 미터 거의 정사각형 방인데요. 이 점 육, 이 점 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가로폭 이 점 육, 이 점 오 방답게 꽤나 쓸모있게 잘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삼 점 오 미터, 삼 미터 이렇게 깊이 삼 점 오 미터, 가로가 삼 미터 이렇게 나와 있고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세 번째 방.
여기는 삼 점 육 미터, 이 점 칠 미터. 방금 보신 방이랑 깊이는 거의 같습니다. 삼 점 오, 삼 점 육. 근데 가로가 이 점 칠. 여기가 조금 더 이 점 칠 작고, 대신에 요거는 이렇게 장롱 하나 드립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드린다, 무상으로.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와, 예, 화장실 요대로 그대로 드립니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이렇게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바닥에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지금 입주 청소가 조금 안 돼 있어 가지고 어수선할 수 있지만 구조로 한번 보니까 굉장히 좀 잘 빠졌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호수가 몇 세대 없기 때문에 꼭 남아있는지 체크하시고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